안녕하세요. 통찰맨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이월달 미국 주식 및 연금저축계좌 수익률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미국 주식 수익률입니다. 손익 플러스 육십일만 오천백이십오 원, 수익률 플러스 영 점 팔일 퍼센트, 누적 손익 플러스 천육백오십삼만 오백십구 원입니다. 엔비디아, 에이엠디 등 AI 관련된 기업들의 주가가 폭등했지만 저는 거기에서 큰 비중이 있지 않아 수혜를 입지 못했습니다. 연금저축계좌 수익률입니다. 손익 플러스 십만 오천삼백삼십오 원, 수익률 플러스 이 점 영삼 퍼센트, 누적손익 플러스 팔십육만 칠천백육십사 원입니다. AI 관련 기업들의 비중이 전체 계좌에서 적기에 시장보다 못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그냥 S&P 오백에 투자할까 생각도 해봤는데요. 하지만 저는 지수 투자도 좋지만 매력적인 기업의 지분을 점차 늘려가서 그 기업과 함께 한다는 생각을 하면 재미도 있고 행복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지수 투자보다는 개별 주식 투자를 계속해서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테크 기업들 주가가 워낙 많이 올라가지고 전체 소득에서 많은 비중으로 그 기업들의 지분을 매수하기가 살짝 부담스럽습니다. 그래서 만약 전에 백만 원 주식 투자를 하였다면 육십에서 칠십만 원만 투자하고 삼십만 원은 현금 보유하는 방법을 선택하였습니다. 조정장이 올 때 그때 현금을 이용해서 지분을 좀 더 매수할 생각이기 때문입니다. 내가 이해할 수 있고 사람들이 사랑하고 경제적인 해자가 있는 기업의 지분을 합리적인 가격에 매수하겠다는 원칙은 끝까지 가져가 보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